마그네틱 무선 충전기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아이폰, 에어팟, 그리고 애플워치를 한 번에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접이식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 스탠드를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. 이 제품은 최대 4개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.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스크탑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접이식으로 휴대하기도 편리해요. 또한 강한 자기 흡착 기능으로 아이폰을 자동으로 정렬하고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안전 기능도 갖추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편리하고 안전한 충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애플용 접이식 마그네틱 홀드 충전 스테이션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충전기는 아이폰 15, 14, 13/12 프로, 맥스, 애플워치, 에어팟 등 다양한 애플 제품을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3인 1 무선 충전기예요. 휴대전화, 시계, 이어버드를 모두 한 번에 충전하는데 약 2-3시간이 걸려요. 또한 휴대용이고 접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여행이나 출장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무선 전화 충전기의 듀얼 코일 디자인은 넓은 충전 영역을 제공하며 안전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. 미끄럼 방지 기능과 쉘 친화적인 디자인으로 사용하기도 편리해요. 이 제품은 다양한 장치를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최고의 휴대전화 액세서리예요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애플용 3인 1 충전 스테이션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충전기는 아이폰, 애플워치, 에어팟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데요. 스틸 소재로 만들어져 안정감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. 충전 속도도 빠르고 맥세이프 링이 잘 작동해서 편리해요. 또한 360도 회전이 가능하고 높이 조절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사용자 편의성이 뛰어나요. 휴대성도 뛰어나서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런 다양한 장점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